안녕하세요. 이십 대 탄성코트 기술자 민병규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새벽 여섯 시고요. 어, 오늘은 경기도 이천으로 탄성코트 작업을 가요. 음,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제 경기도 이천에 어, 탄성코트 작업 왔고요. 네, 보일러실, 오늘 보일러실 네, 탄성코트하고 앞베란다 하면 되는데, 특이사항이 천장에 필름이 붙여져 있어요. 이제 전구 다 떼고 필름지 다 걷어내고 이제 특수 용액을 발라서 네, 탄성코트가 잘 먹을 수 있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이제 녹자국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샌딩기 사용해서 다 긁어낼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못도 있어요. 네, 못도 다 뽑아내고 이제 퍼티 작업 네, 진행하고 이제 여기 크랙간 벽면도 전부 다 퍼티 작업 진행해서 네, 맞춰보겠습니다. 앞베란다도 이제 해야 되는데요. 어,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샤시에 이제 폼이 있어서 네, 칼로 다 긁어내서 이제 네, 작업하겠습니다. 여기 크랙 감면도 전부 다 하고 네, 뜬 벽면도 다 긁고 실리콘도 네, 쏠 때 다 쏘고 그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밑작업 끝났고요. 어, 이제 기존에 있던 못 전부 다 빼고 이제 퍼티 작업하고, 그 다음 녹, 녹슨 곳 전부 다 샌딩기로 밀고 그 다음에 에나멜로 칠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보양도 꼼꼼하게 했습니다. 천장에 있는 것도 다 뜯어내고, 아, 네, 다 뜯어내고 샌딩기로 한번 돌렸습니다. 여기도 폼 다 제거하고 기존에 있던 폼 제거하고 이제 내부용 퍼티 넣어서 네, 이렇게 깔끔하게 했습니다. 여기도 전부 다 퍼티 작업하고 샌딩기 돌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크랙 부분 모서리에 전부 다 실리콘, 전부 다 실리콘 처리했습니다. 자, 실리콘 새로 쌌습니다.
위에도 실리콘 새로 다 썼습니다. 전등, 전등 배관 다 빼고 해체하고, 네, 밑작업 완료했습니다. 이제 분사만 하면 이제 끝납니다. 근데 이제 보통, 보통은 다 이제 보양 작업만 하고 변성 실리콘으로 퍼티도 안 쓰고 보통 많이 하는데, 이제 이렇게 하면 정석 시공이에요. 근데 저희는 어 이제 무조건 정석 시공을 추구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작업을 굉장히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 세라믹 분사 다 완료했고요. 보양지 다 뜯어냈습니다. 보시면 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됐죠. 이제 의뢰해주신 분이 이제 인테리어 업체 사장님이어서 여기 수도꼭지를, 수도꼭지를 내일 모레 바꾸셔야 된대요. 그래서 겨울철이라 안 마를 위험이 있어서 히팅건으로 네, 수도꼭지 주변 다 말려드렸습니다. 네, 완벽히 잘 됐습니다. 어, 엄청 고급집니다. 아, 이쪽도 전체 다 네, 깔끔하게 완료했습니다. 네, 여기도 벽면 꼼꼼하게 칠했고, 어, 퍼티 작업, 밑 작업에 이제 엄청나게 공을 들였습니다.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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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천 탄성코트 현장 마치고 지금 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손이 많이 더러워졌는데 어, 닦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